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리딩지저스 매일묵상 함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주시길 또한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욥기 11장 말씀입니다. 욥기 11장입니다. 우리의 삶은 단순하지가 않죠. 그래서 단 한마디의 말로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때는 이유가 있어서 고난이 오기도 하지만 이유가 없이 고난이 오기도 합니다. 자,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기회가 와서 취업을 하기도 하고요. 최선을 다했는데도 취업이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인과응보가 우리의 삶의 진리라고 생각하지만 과정과 결과가 다를 때도 있죠. 자, 오늘 등장하는 욥의 친구 소발이라는 친구는요, 욥의 고난을 정해진 답으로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욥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죠. 가족과 재물과 하나님과도 견고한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알 수 없는 이유로 인해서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재앙을 경험합니다. 자녀도 잃어버리고 재산과 건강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의 모든 친구들은 이상하게 이 욥을 향하여 비난을 하고 있는 것이죠. 고난의 원인이 누구 때문인가? 바로 욥의 죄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소발은 욥을 향해 어떤 말을 하고 있을까요? 말이 많다는 거예요. 말이 많은 사람이 어떻게 의롭다 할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죠. 말이 많은 것이 왜 문제가 될까요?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 실수하는 말이 분명하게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많은 말을 했는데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말이 있었을 것이다. 죄를 짓는 말이 있었을 것이다. 소발은 욥의 상황을 더 진실되게 이야기하자고 합니다. 소발은 다른 친구들처럼 이야기하고 있어요. 숨겨진 죄에서 돌아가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욥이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다면 이 모든 상황은 반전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도 고난이 왔을 때 이 소발과 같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려워졌을 때 자신이 무언가 잘못한 것이 있는지 의심할 수 있어요. 소발의 말은 그저 아, 내가 잘못했구나 생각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삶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를 찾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때로는 회개는 그저 죄를 고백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를 붙들고 있는 것을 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은요, 삶이 그렇게 항상 간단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정해져 있는 결과, 정해져 있는 과정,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소발은 많은 사람들의 복잡한 고통을 아주 단순화시켜 버렸습니다. 삶은 복잡하고 때로는 쉬운 해답을 얻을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어요. 욥은 지금 죄의 결과가 아니라 그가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드라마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소발은 마치 자신의 주장대로 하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것처럼 말하고 있어요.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욥을 진단하고 결론까지 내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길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높습니다. 삶이 이해되지 않을 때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크신 그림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욥을 향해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또한 지금은 당장 욥이 이해를 하지 못하고 이유를 발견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은 확실했습니다. 삶이 이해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도 그 소발의 의견처럼, 소발의 주장처럼 아, 나의 인생이 잘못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하게 이 고난에 대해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삶은 힘들고 언제나 모든 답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아보길 소망합니다. 해답뿐만이 아니라 인내할 수 있는 능력과 길이 보일 것입니다. 어둡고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나의 삶을 초월하고 있다는 것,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어렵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면서 오늘 하루를 또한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둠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빛이 되어 주시고 길을 알지 못할 때 우리의 등대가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계획과 하나님의 그 섭리가 우리의 삶에 완벽히 성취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의 삶을 내어 맡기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